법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요즘 뭐 이런저런 일들로 바쁘시겠습니다.
권두안입니다. 네.
법대로 해야 되겠다 이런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요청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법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보상을 받으면 괜찮지만 그렇게 아무리 법 해봐야 뭐 되겠냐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뭐 산, 예.
있죠. 제가 이제 가끔 이제 그런 비유를 많이 드는데요. 예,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네.
이게 헤밍웨이 이제 노인과 바다에서 노인이 청새치를 잡으러 먼 바다로 가잖아요.
네.
먼 바다로 가서 어, 이 어렵게 그 청새치를 잡아갖고 부도로 돌아옵니다.
네. 네. 네.
근데 부도에 돌아왔을 땐 이미 이리 뜯기고 저리 뜯겨서 뼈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내 목적은 이루었지만 상처뿐인 영광이다.
네. 네. 상처뿐인 영광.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어, 돈을 주고받잖아요.
맞아. 네.
이게 이제 지인들끼리 이제 야, 얼마를 빌려줘 해서 뭐 잘 갚기도 하는 분도 있고 어려워서 못 갚는 분도 있고 그래요.
네. 네. 네.
근데 애초에 돈을 빌려갈 때는 안 갚겠다는 생각을 갖고 가는 사람은 없어요.
네. 급하니까 매일매일 내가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갚고 플랜까지 얘기해요.
예.
근데 딱 한 번 주고 그다음 안 줘.
네, 그렇게 됐는데 만약에 이제 그 이게 트럼프의 반이민 정책 같이 이렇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이 변수를 만나게 되면 돈을 돌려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네. 그쵸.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오세요.
네.
그래서 이제 어, 나 참 억울해서 돈을 받아야 되겠다고.
네.
제가 그, 그분한테 이렇게 여쭤봐요.
네. 네.
그분 혹시 돈 있나요? 돈 없죠.
그러면 뭐 아무리 뭐 해봐야 어떻게 받아.
예. 그럼 돈이 없는 사람한테 소송하지 뭐 해요? 그러면은 억울해서, 억울해도 그건 그렇게 풀면 안 됩니다.
맞아.
제가 그래요.
네.
그래서 그분이 어려, 도, 돈이 없다는 거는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거지 돈이 있어서 안 준다면 그건 소송을 해야죠.
네. 네.
하지만 그 사람에게 돈이 없다. 뭐 소위 얘기해서 나올 곳도 없다.
네.
이런 경우 되면은 차라리 한 번 더 투자하세요.
네.
제가 그래요. 그래서 커피와 빵을 투자하세요. 왜 가서 뭐 잘 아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 이 지나가는 사람이 돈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주겠어요? 안 빌려줍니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동창, 뭐 친구, 동생, 뭐 교인들 이런 상태거든요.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분들이 그 돈 때문에 어 소위 얘기해서 이제 다시는 안 보는 사이, 원수와 같은 사이가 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우리가 사귀어온 시간이 아깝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말고 커피 사들고 어이 미스터 김 요즘 힘들지?
네. 예.
그러면 미안해서 고개도 못 들면서 네 힘듭니다. 그러면 이 사람아 커피 먹고 정, 그 힘 좀 내. 빵하고 갖다 두면 그 사람이 얼마나 감동을 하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래 그 소송하지 말고 그 돈으로 빵을 사서 이 그분한테 더 이게 갖다가 그 저 어깨 두드리고 하세요.
네.
그랬더니 월, 매월 얼마씩 갚더라는 거예요.
네.
모든 건 달래서 받아야지.
네.
어, 이게 억지로 나올 구멍이었는데 뭐 이게 그 쥐를 뭐라도 구멍을 보고 물어야 쥐도 도망가거든요.
네.
만약에 구멍이 없다면 뒤돌아서 물, 물, 뭅니다.
네. 그렇죠. 고양이가 같이 쥐랑 즉 쥐가 더 이상 막혔으니까 고양이한테 덤비더라고요.
덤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들지 말고 어깨를 툭툭 쳐주면서 이렇게 그 돈을 힘내라고.
네. 네.
요즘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소송을 하면 저도 수임료를 벌지만 안 되는 일을 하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돌려보내는 일이 요즘 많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분이 이제 다시 얼마 후에는 커피하고 빵을 사갖고 와요.
네. 네.
그렇게 했더니 오백 불 받았고 또 오백 불 받고 이렇게 받, 이거 주더라는 거예요.
예. 네.
얼마나 가뭄의 단비같이 기쁜지. 그래서 커피를 사 들고 오셨노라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 많, 많습니다.
네. 네. 잘못하면 진짜 돈 잃고 사람인데 그런 지혜로 그걸 잘 넘기셨네요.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요즘은 참 얼마나 어려워요.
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이민자의 신세가 참 뭐예요? 길 잃은 철새거든요.
네. 우리 길어 길어 잃었어요?
예.
네.
옛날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최희준이라는 가수가 길 잃은 철새라는 그 곡을 불렀어요.
네. 네.
근데 그 당시의 상황하고 지금 상황하고는 뭐 전혀 관계가 없었을 텐데 지금 우리가 반 트럼프가 이 그 이민 정책을 하면서 어?
네.
이 노래가 가슴에 와닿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혹시 그 길 잃은 철새 가사 아시나요?
길 잃은 철새
무슨 사연이 있게 무슨 사연, 예.
무슨 사연이 있을까? 무슨 까닭이 있을까?
무슨 까닭이 있을까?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길 잃은 철새가 우리가 이민자는 뭐예요? 철새들은 철 따라서 자기의 그 먹이를 찾아서 가는 것, 곧 꿈을 찾아서 가는 게 철새 이동이거든요.
네. 네.
사람은 이민을 와서 이게 철새처럼 왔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꿈을 찾아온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뭐 이게 조용필 노래대로 조용필 꿈에 얼마 전에 추석에 명절에 그 이제 콘서트를 한 모양이에요.
네. 네.
그 화려한 꿈을 찾아온 거리는 춥고도 외로운 곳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이민은 무슨 사연이 있을까?
다 사연이 있고 까닭 있죠.
사연이 다 있죠.
네. 네.
뭐 가난 때문에 오신 분도 계실 거고 정치적 압박이나 이런 이념 때문에 또 오신 분도 있을 거고 자녀분들의 교육 때문에 오시, 또 오실 수, 온 분도 계실 거고 또 다른 꿈을 찾아온 분도 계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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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렇게 좋았던 시절이 미국은 나에게 그 꿈을 주는 나라였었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한 사람 어, 들어와서 그 사람 신념대로 이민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만났을 땐 우리는 참 돌아갈 곳이 없는 철새입니다.
네.
그렇잖아요. 무슨 사연이 있을까? 낙엽은 지고 밤이 돼서 이 낙엽은 쌓이는데 이게 우리가 흐느끼고 갈 곳이 없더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고향. 너무 오래전에 떠나왔기 때문에 가서도 우리가 그곳에 적응해서 살지 못합니다.
네.
어차피 우리는 미국에 살아야 돼요.
네.
그래서 꿈을 잃지 말고 살아야 되는데 낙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정체성을 찾아서, 정체성이 뭐예요?
네.
정체성. 너는 누구냐?
음.
이렇게 묻는 게 정체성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사이 인간이에요. 사실은. 미국과 대한민국의 사이에 있는 사이 인간이에요. 사이 인간이 가장 힘듭니다.
음.
이곳으로 가지도 못하고 저, 저곳으로 가지 못하고 우리 이민자의 신세는 참 어떨 때는 처량하고 이, 이 돌아갈 곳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건 아까 얘기했지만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네. 네.
우리는 어차피 루트가 뿌리예요.
네.
한국인을 잊지 말고 한국인에 대한 요새 케이팝도 있고 많이 이렇게 그 움직이잖아요. 자긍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그 어려운 난관을 헤쳐나갔을 때 우리가 이 뭔가를 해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옛날에 그 어, 당나라 때 시인 소동파라는 시인이 있어요.
네. 네.
그분이 시를 어, 읊은 시가 있는데 그게 요, 요즘에는 참 가슴에 와 닿아요.
네. 네.
조수불망비 마계 상념치라는 시가 있습니다.
네.
새는 새장에 갇혀 있어도 항상 나를 것을 잊지를 않고 말은 매여 있어도 항상 달릴 것을 생각한다 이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기억이라는 꿈은 뭐야? 나는 뭘 할 수 있다는 것. 새는 날를 수 있는 꿈이 있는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말은 뭐야? 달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매여 있거나 갇혀 있어도 나는 나를 것을 잊지 않고 내가 매여 있어도 달릴 것을 잃지 않는다 이거예요.
네. 네.
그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그런 이 준비를 하고 있어야 언제든지 또 우리에게 기회가 오거든요.
네. 네. 네.
그 기회가 왔을 때 나의 장점을 살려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내가 준비가 되면 내가 나를 수 있고 뛸 수 있는데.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그 저 그거를 우리가 그 기억을 갖고 내가 누구라는 거를 자 내가 누구라는 정체성이라는 누구보다 자신이 제일 잘 알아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나는 무엇을 못한다는 것을. 그러면 내가 못한다는 것을 안다는 사실은 소크라테스가 얘기했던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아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길을 잃었을 때 몰랐었기 때문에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또 내가 그 뭔가를 할 수 없고 뭐가 할 수 있다는 장단점을 누구보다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내 길은 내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길 잃은 철새는 길을 잃었기 때문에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시지 말고 우리 그 참 겨울이 또 오잖아요.
네. 네. 네.
이 가을이 왔어요.
그러네요. <laughs> 벌써 인제 일 년.
낙심하시지 말고 가을에 좋은 분들한테 또 전화 한 통화 하시고 가족들한테 전화하시고, 가족들이 오히려 한국에서 걱정을 해요.
네. 네.
무슨 일 있니 없니? 전화하셔서 아무 일 없고 나는 괜찮아.
네. 네.
너는 어때?
음.
그래서 이게 김재진의 시처럼 토닥토닥, 나는 너를 토닥거리고 너는 나를 토닥거린다.
음. 네. 네.
이렇게 시간을 이 가을에 갖고 이민 생활을 하면은 별 문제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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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나라 사이에 낀 그런 서글픈 갈 곳이 없는 이것일 수도 있지만 두 나라의 양손에 떡 잡고 <laughs> 장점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래도 어 세계 최강의 나라 미국에서 많은 혜택을 보고 살아서 나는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라는 우리 시니어분들 말씀 들어보면요. "어우 그래서 여기 잘 왔어." 이런 또 어르신들 계시더라고요.
세상에서 그 제가 많은 곳을 저도 이제 유럽도 돌아다니고 다 돌아다녔는데 정말 살만한 곳은 미국밖에 없고요.
예. 네.
미국 중에서도 살만한 곳은 캘리포니아가 최고고요.
날씨.
그 중에서도 천사의 도시 로스앤젤레스가 최고입니다.
네. 아 우린 최고에 있는 거야 진짜.
이미 우리가 이곳에 왔다는 것은 성공한 거예요.
네. 네.
이 기회를 어떠한 정책에 의해서 휘둘리지 말고 신념을 갖고 조수 불망비, 마계 상년치, 새는 항상 날 것을 기억하고 말은 항상 달릴 것을 생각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택받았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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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좋습니다. 진짜 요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좀 있었어요, 사실은.
네.
몸도 아프기도 하고 사람이 또 아프다 보면 부정적으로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래 봐야 의미 없는 것 같고 뭐 어 뭐 물가는 다 오르고 야 앞으로 막막하고 또 인제 어 여러 가지 의료보험 또 '아 그것도 또 오르겠네.'
그렇죠.
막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니까 그랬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왜 나의 이 한정된 나의 인생의 이 시간에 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걱정을 하고 있을까?'
네.
왜냐면 걱정해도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안, 안 되죠.
예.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우리 군대 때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아무리 힘들고 뭐 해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예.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예. 여기 그 우리가 여기 어떠한 강자가 있도, 있더라도 화무 십일홍, 꽃은 펴서 열흘을 가는 것이 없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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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는 끝이 나는데 기다리면 이 사람이 지금 그 가는 시간도 지금 이 순간에도 가고 있거든요.
네. 네. 기다리면. 네.
사 년이잖아요.
네.
흘러갑니다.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잘 기다리면 이 기다림에 그 저기 그 이게 축적된 이런 길을 가지고 또 한번 이 창공을 나르고 이 대지를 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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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그렇게 날라오르는데 아까 그 스팸 얘기를 하셨어요. 요즘 스팸 사기가 그렇게 많다면서요?
네.
네.
그래서 그 이렇게 요새는 인공지능으로 가족들의 목소리를 그대로 떠서 이 얘기를 합니다.
네. 그죠.
엄마, 나 큰일 났어.
네.
지금 뭐 이게 그 프리에서 차를 받았는데 이거 아무래도 경찰이 오고 그러면 골치 아플 것 같아.
네.
이 사람이 얼마만 주면은 어 이렇게 그 해결을 해주고 없던 걸로 한다니까 빨리 이 사람 구좌로 돈을 붙여줘.
예. 예. 네.
이러거든요.
예.
그러면 어, 알았어. 왜? 내 딸 목소리하고 똑같잖아요.
네.
자, 잠깐 여기서.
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군대에 있을 때 마냥 암, 암호를 해야 되는 거야.
암호.
자, 그러면 그래?
암호.
너 그러면 네가 그 홍길동이 맞아? 어, 나 홍길동 맞아.
음.
그러면 삼촌 이름은? 그 인공지능이 삼촌 이름 알 수가 없거든요.
알 수도 있죠, 나중에는.
아니, 알 수도 있. 근데 이, 이 사람은 이름은 알아.
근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물어봐야 돼요. 어. 응.
엄마, 아버지, 형제들 이름은 알아요.
네.
인공지능이.
예.
그러니까 그 물어서 그 저기 그
너, 너 옛날에 사귀었던 첫 번째 그 남자친구 이름.
어, 그렇죠.
<laughs>
그런 거나 개가 개, 개 이름은 안 나오거든요.
걔 이름은?
어, 네가 지금 개, 키우는 개는 좀돌이?
어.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몇 가지 정도 우리만 알 수 있는 것들.
네.
그 네 고향이 어디야? 어, 뭐 이, 이런 거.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고받아서 확인을 하고 이게 이메일이 왔을 땐 절대로 뭐를 눌러서는 안 되고 참 많아요.
네. 네. 네.
아주 막 교묘하게 오니까.
네.
그래 모든 거는 그냥 덮어놓으세요.
네.
덮어놓으면 이 반드시 알아야 될 거 전화로 오거나 이메일로 온 건 무시해도 됩니다.
네.
document로 오는 것들.
네.
이 문서로 와야 돼요.
네.
문서로 오는 게 법적 효력이지 내가 너한테 전화했잖아. 내가 너한테 뭘 보냈는데 이런 거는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무시하시고 그리고 또 요즘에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
미국은 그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재결합한 사람들이 많잖아. 이혼 가정이 많고.
재혼 가정이 또 있- 많죠.
예. 그렇게 그 그분들 많을 때 리빙 트러스트 할 때 항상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네.
두 부부가 싸워요.
네. 아.
이게 그 우리가 저기면 우리 애들한테 해줘야 된다.
또 저기는 우리 전처 애한테 해줘야 된다.
아.
이렇게 해서 왜 피는 물보다 진하잖아요.
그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으면서도 그런 걸 가지고 싸우기 때문에 지혜로운 생각을 못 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둘 다 넣어도 되는 거거든요. 전처 애도 놓고 이 그 저기 지금 현재 있는 이 아내의 애도 놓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또 그렇게 되면 우기고 싸운다 이거예요.
네. 네.
그럴 때는 뭐 몰래 하면 되는 거죠.
아.
이쪽에 있는 그 집은 이게 따로, 예금은 누구한테, 그렇게 해서 그 그런 거는 이제 그 저 해서 요령 있게 지혜가 이게 중요할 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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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령이 있으니까. 네. 아 그래도 네.
그런 뭐 그런 분들 많아서 제가 그럴 때 그 두 분이 거기 와서 결정 못하고 우리 애한테 해주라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얘는 어떡하고 뭐 그렇게 싸우다가 다음에 오겠습니다. 그런 분 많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지혜롭게 두 개를 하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두 개로 나눠서 하면 그렇게 하시고, 이거는 어, 리빙 트러스트가 우리가 몇 번을 이 방송을 통해서 강조하지만 이 자동차 살 때 보험 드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네. 네.
갑자기 요즘은 옛날에는 남편 따로 아내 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 요새는 부부들이 동시에 다니잖아요.
네.
사고가 나도 부, 부부들이 동시에 사고가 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이 뭐예요?
네.
사고에 대비하는 거 아니에요? 리빙 트러스트 마찬가지예요.
네.
사고에 대비해서 두 분이 돌아가셨다면 리빙 트러스트를 안 했으면은 유언 검증 코트, 즉 probate court로 백 퍼센트 넘어갑니다.
네. 네.
그러고 나서 일 년 반, 이 년씩 조사를 해요. 우리 한국에는 호적법이 있기 때문에 엄마 아버지 누구 그 호적에 오른 사람들만 상속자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미국은 호적법이 없어요.
네.
일론 머스크 마냥 열네 명씩.
네. <gasps> 네.
내가 볼 땐 일론 머스크가 한 오십 명 돼요.
아.
그러면 그 오십 명이 출생증명서 갖고 오라는 거예요. 그 출생증명서에는 지금 키우지 않지만 father and mother가 명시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종이 다 갖고 오라는 거예요.
네. 네.
유언장 가진 사람 다 갖고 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 이 사람들 미국의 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뭐 이런 게 있어? 우리는 이 동네 와서 살잖아요. 그러면 이 동네 법을 따르는 거예요.
네. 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기지 말고 어, 미루지 말고 리빙 트러스트를 하는 게 가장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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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Probate 가 가지고 몇 년 걸리고 막 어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말씀. 예. 돈 자체도 십만 불, 이십만 불 이익이 드는 일이에요.
네. 아.
정부에서 그 사람들이 그 저기 뭐 공짜로 해주나요?
그쵸.
변호사 비용 오만 불 빼가죠? 안 되죠.
아.
그 다음에 그 이 유언 검증 코트에서 재산이 넘어왔죠.
네. 네.
재산이 넘어왔을 때 그 사람들이 집을 팔았어요. 이거 다 내 돈이다 그러는데 천만에 우리가 엄마가 샀을 때 백만 불 주고 샀는데 지금은 한 사백만 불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삼백만 불의 그 이득이 생겼잖아요.
네.
이, 삼은 육?
얼마예요? 육십만 불의 양도소득세라는 걸 내야 돼요.
네.
Capital gain에 관한.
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리빙 트러스트를 했을 때는 when I die, die 내가 죽었을 때 그 시점에 마켓 프라이스가 사백만 불이면 사백만 불을 basis로 그대로 인정하기 때문에 세금은 없다. 어차피 상속세는 천육백만 불 이하는 없기 때문에 그거는 상속세는 없는데 양도소득세는 내야 된다.
네.
리빙 트러스트라면은 변호사 비용 오만 불 안 나가고 양도소득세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안 나간다.
네.
이 점을 명심하시고 하루라도 빨리 리빙 트러스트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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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빙 트러스트는 선택이 아니고 이거는 머스트예요. 머스트. 꼭 해야 되는 어, 그런 보험과 같은 겁니다.
네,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저희가 이런 캠페인을 하고 있는 게요. 우리 한인분들의 그 정말 얼마나 어? 노력해서 얻은 재산이에요. 그거 괜히 너무 좋은 일 시키지 마시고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laughs> 네. 자, 법대로 할 만두의 우리 권두안 박사님 전화번호 드릴게요. 이일삼 구구오 칠공팔공, 이일삼 구구오 칠공팔공. 로데오 갤러리아 몰 내에 있습니다. 팔가와 웨스턴이죠. 로데오 갤러리아 몰 금강안경 몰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